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마도 오늘 읽은 본문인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많은 성도들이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는 이 구절의 의미를 생각할 때에 성도님들은 어떤 생각들이 드십니까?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마치 주변에서, 내 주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과 모든 사건들이 톱니바퀴처럼 잘 맞물려서 결국에는 가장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얘기를 먼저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참으로 오묘한 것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오묘하지 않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섭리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과연 오늘 읽었던 이 로마서의 구절이 정말 그러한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구절일까요? 목회자로서 참으로 부담스러운 순간이 바로 이런 순간입니다. 성도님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알고 있고 믿고 있고 은혜 받고 있는 구절에 대해서 조금 다른 얘기를 해야 될 때가 목회자로서 참으로 부담스러운 순간입니다. 그런데 그럴 때 비로소 목회자가 진짜로 필요한 순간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일을 하는 게 바로 목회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구절을 원래 이 원어로 쓰여져 있는 언어로 재구성해 보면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의미랑은 조금 다른 의미로 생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원래 이 본문을 원래 언어대로 구성해 보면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는 이들, 곧 그의 목적을 따라 부르신 이들과 함께 선을 이루고자 모든 일을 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읽을 수 있는 구절입니다. 한 번 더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는 이들, 곧 그의 목적을 따라 부르신 이들과 함께 선을 이루고자 모든 일을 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냐면 이런 의미죠. 하나님이 그 목적에 따라서 부르신 이들과 함께 반드시 하나님의 목적하신 것을 성취하시겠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목적대로 선을 이루어내시는 하나님의 실수가 없으심과 신실하심을 강조하는 의미가 되는 거고요. 또한 그 신실하신 하나님과 함께 일하시는 이들, 그리고 목적대로 부르심을 받은 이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이들의 그 부르심이 얼마나 보증되어 있느냐를 강조하고 있는 그런 얘기입니다.
어, 로마서 팔 장을 계속해서 어, 설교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바로 전에 지난주였죠. 바로 앞에 본문에서 그들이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 있어, 있다라고 얘기했는지 기억나십니까? 우리가 읽었던 바로 이 앞에 본문에서는요, 지난번 설교에서는 이런 얘기를 했죠. 그들이 누구냐? 바로 탄식하고 신음하는 이고 있는 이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부름을 받고, 그리고 성령의 내주라는 영광을 이미 경험하고, 또한 마침내 주와 함께 왕노릇하게 될 영광을 소망하면서 현재는 고난으로 그 영광을 빚어가고 있는 그런 이들. 타락 이후로 계속해서 신음하는 세상의 한복판에 들어가 서 있어서 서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그리고 내주하시면서 중보하시는 성령의 깊은 신음을 품고 하나님 앞에 표현할 수 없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깊은 신음으로 오늘도 끙끙거리고 있는 그런 이들이 하나님과 함께 일하고 있는 이들이고, 목적대로 부르심을 받은 이들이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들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들과 함께 일하시는 하나님이 반드시 모든 것들을 선으로 만드시겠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얼마나 무기력해 보입니까? 신음하고 탄식하며 기도하는 일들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대단히 경제적이고 가치 있는 일들입니까? 새벽에 기도하면 네, 떡이 나옵니까? 네, 돈이 나와요? 어, 뭐 나올 수도 있죠. <laughs> 그런데 네, 왜냐하면 월삭 기도할 땐 간식을 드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왜냐하면 월삭에 나오시면 간식이 나옵니다. 떡이 나옵니다. 그러나 매일 새벽에 나온다고 나옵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돈이 나오지도 않습니다. 예, 경제 관점으로 생각하면 차라리 새벽에 일어나서 영어 한자 더, 영어 한 글자 더 외우는 게 훨씬 더 우리의 삶이 이익, 이익인 것이죠. 보잘것없어 보이죠. 그런데 실제로 로마의 기독교인들은요, 로마 사회 속에서도 상당히 볼품없는 자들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백만 인구라고 얘기하는 로마에서 기독교인 숫자는요, 이백 명 정도밖에 되지 않았을 거라고 추정합니다. 매우 적은 숫자죠. 그런데 신실하신 하나님이 자신의 목적대로 그 별 볼 일 없어 보이고 볼품없어 보이고 그리고 굉장히 적은 무리인 그들을 불러내셨어요. 그리고 그들의 무력해 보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그저 탄식할 수밖에 없는 그들의 신음의 기도를 통해서 무엇을 하신다? 반드시 하나님의 목적하신 것을 성취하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택하시고 목적대로 부르신 교회 공동체는 세상의 눈에는 비록 별 볼일 없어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반드시 선을 이루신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강력한 확신의 메시지이며 격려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어느 누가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로마 사회를 바라볼 때에 기독교인들은 그 비주류, 비주류였던 소수의 기독교인들이 과연 그 로마를 변화시킬 사람들이 될 것이라고 누가 과연 상상이나 할 수 있었단 말입니까? 예, 조롱당하기 쉽고 핍박이나 당하던 별 볼일 없어 보이던 신음밖에 할 게 없던 그들을 통해 하나님이 세상을 이토록 변화시키리라고 과연 누가 예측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로마서를 기록한 사도 바울은요, 어떻게 그것에 대한 확신을 갖고 가르치고 선포할 수 있었습니까? 상식적으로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 그것을요, 어떻게 그렇게 담대히 확신을 갖고 선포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그것을 반드시 그렇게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이십구 절 제가 읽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렇게 확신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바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모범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아들의 분명한 발자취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맏아들, 맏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통해 영광을 받으셨죠. 십자가를 지셨지만 영광을 얻으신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영광을 얻으신 것입니다. 비록 고난을 당했지만 영광을 얻으신 것이 아닙니다. 고난을 통하여 영광을 얻으신 것입니다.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다는 것이 도대체 무슨 의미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들의 외모를 닮는 것입니까? 예, 저를 보면 예수님처럼 막 닮아가고 그게 제가 예수님처럼 생긴 것입니까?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그 서천에 잠깐 이게 방문하고 왔잖아요. 그 농어촌 섬김 교회를 위하여 섬기 서천을 방문하고 왔는데, 이렇게 그때만 해도 제가 조금 이렇게 곱슬기가 더 많았어요. 근데 그 교회 사모님 저 보시자마자 머리 스타일이 예수님 같다고 <laughs> 이렇게 머리 스타일이 예수님 닮으면 예수님 닮은 겁니까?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런 게 아니고요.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요, 형상을 닮는다는 것은요, 형상대로 빚어간다는 것은요, 예, 그분이 걸어가신 길을 우리도 걸어가게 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십자가를 통해 영광을 얻으신 것처럼 비록 우리도 고난 중에서 신음하고 있지만 그 고난의 신음을 통해서 영광을 얻게 될 것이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확신하고 있었어요. 교회가 비록 예, 연약해 보이고 무기력해 보이고 부족해 보이고 별 볼일 없어 보이고 그저 신음하며 기도하고 탄식하는 것밖에 없어 보일지라도 예, 오히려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반드시 선을 이루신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이 내주하시면서 그렇게 하실 것이며 또 그것을 확실하게 보증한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들, 누구입니까? 정말 목적대로 부르심을 입은 이들. 그들의 인내와 탄식하는 기도는 결코 무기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이야말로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강력한 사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오늘도 기도할 수 있는 것이고요, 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누가 우리의 기도를 보고 예, 저가 뭐 한다고 뭐가 대단하겠어? 라고 인정해 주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인정하십니다. 삼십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죠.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다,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단순한 우리의 구원을 얘기하는 네, 조직신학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삼십 절 말씀은요, 이사야서를 잘 알고 있던 사람들에게는 이사야서의 내용을 다시 되울려주는, 네, 메아리처럼 들려주는 그런 구절입니다. 삼십 절 말씀, 특별히 이사야서에서 노래하고, 노래하고 있는 여호와의 종의 사명을 더 선명하게 드러내고 주고 있는 그런 구절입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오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고 자랑하리라 하느니라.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오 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드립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고 자랑하리라 하느니라. 우리 성경 보면 개역개정에는 이렇게 되어 있지만 엔에이에스비 번역본에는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랑하리라가 아니고 will glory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의롭다함을 얻고 영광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늘 읽었던 삼 절 말씀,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사야서의 이 예언 구절들이 응답되었느니라는 선포인 것입니다. 어떤 공동체에게요? 네, 신음하고 비록 탄식해 보이지만, 탄식하지만 별볼 없어 보이는 그 교회를 향해 사도 바울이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사야서의 예언들이, 종의 예언이 당신들에게 선포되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대로 부르신 그 교회를 통하여 반드시 모든 일을 선하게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그러니 인내하십시오. 그러니 소망 가운데서 탄식하고 신음하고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담대하십시오. 확신을 가지십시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에서부터 선포되는 메시지는요, 여호와의 종의 사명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집에 가셔서 읽어보십시오. <laughs> 여호와 사십 장부터 사십오 장 넘어가서 오십오 장까지 읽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그 여호와의 종의 사명을 노래하는데 여호와의 종은요, 어떤 존재냐? 여호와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임하고 그 여호와의 그 임한 영광을 다시 되비춰주는 그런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실 것인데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로 함께 하시며 그 영광을 되올려주는, 세상 가운데 비춰주는 그런 사명을 갖고 있는 그런 존재. 그 종은 먼저는 참 이스라엘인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 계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 영광이 온 세상 가운데 선포되었죠. 그리고 이제는 새 이스라엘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저와 성도님들 안에 성령으로 함께 임하시고 내주하시면서 그 영광을 우리 가운데 머무시며 끊임없이 우리를 통해 그 영광을 세상에 대비쳐주는 그런 일들을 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종의 사명을 잘 감당하십시오. 그 영광을 대비치는 역할을 잘 감당하십시오. 네. 네. 대통령이 당선됐죠. 네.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슬퍼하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네. 당선되기 전에 저는 이런 말 진짜 많이 들었어요. 이 사람이 되면 나라가 망한다. 혹은 저 사람이 되면 나라가 망한다. 네. 누가 대통령이 돼서 나라가 망합니까? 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망하지 않습니다. 네. 하나님의 나라는 그 어떠한 누가 돼도 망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진짜 망할 때는 언제인 줄 아십니까? 하나님이 부르신 그 목적대로 부르신 하나님의 백성이 타락하면 그 나라는 진짜 소망이 없고 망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대비쳐줄 존재로 이 땅 가운데 부르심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그 하나님의 영광을 대비쳐줄 부르심의 목적을 다 상실해 보이고 하나님의 영광은커녕 하나님을 부끄럽게 만드는 존재가 되면 그때는 우리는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우리는 망했다라고 얘기하셔야 됩니다. 그게 진짜 망하는 것입니다. 새벽에 탄식하며 신음하며 기도하는 그 백성이 있는 나라는 망하지 않습니다. 누가 대통령이 돼도 망하지 않습니다. 망한 듯 보일지라도 오히려 그것을 통해 하나님이 더 모든 것을 선하게 인도해 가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탄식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더 신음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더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그 목적대로 부르신 이를 통해 함께 합력하여서 선으로 인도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 그렇게 기도하는 이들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자들이며 그런 이들과 함께 선을 이루어 가시는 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음, 이 새벽 기도의 자리로 부르신 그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 합력하여 일하는 이 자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간데 하나님 우리를 여호와의 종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로 부르십니까? 하나님, 이 여호와의 종의 사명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어, 세상이 악해지면 악해지는 것을 볼수록, 타락하면 타락해지는 것을 볼수록 우리는 더 신음하고 더 탄식하며 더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그러할 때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목적대로 부르신 이들과 함께 합력하여 선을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 다스리는 백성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사명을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성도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